또 화려한 마구처럼 저희 레드카펫 위에 등장하시고 계십니다. Palakpakan po natin, 문가영! 아, 너무 아름다운 몰입감 높은 연기력으로 작품의 완성도를 또 높이셨는데요. 각종 브랜드, ambassador로 발탁되며 패션 기행으로도 주목하는 배우입니다. 자, 문가영 씨 정면을 바라보시면서 혹시 네, 어, 너무 아름다우세요. 문가영 씨, 아, 정면을 바라봐주세요. 정면. 저희 앞에 계신 기자님을 바라보시면서 혹시 사랑스러움을 담아 볼 하트. 아, 역시 문가영 씨는 빠르세요. 이미 하고 계세요. 역시 문가영 씨 왼쪽에 저희 또 필리핀 업체, 필리핀 매체죠. 저희 기자 여러분들. 네, 필리핀 매체 여러분들. 네, 어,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 손하트 한번, 손하트 한번, 필리핀 매체 여러분들. 어, 네, Mabuhay 필리핀. 자, 문가영 씨 오른쪽에 저희 필리핀, 네, 오른쪽 카메라 감독님께도 좋습니다. 저 오른쪽 끝에 한국 카메라 감독님께도, 네, 카메라 감독님이 오늘 많으세요. 자, 문가영 씨, 또, 어, 네, 또 예의도 바르세요. 여기 현지의 필리핀 팬 여러분들께 인사하시면서 퇴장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ay kinakabahan ako.